Wangju YouTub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포토큐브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저희가 이제 사백 일이 다음 주예요. 그래서 너 혹시 뭐 갖고 싶은 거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포토큐브 갖고 싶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거를 힘들게 검색을 해봤는데 하, 하, 이게 노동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거를 <laughs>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벌써부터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한번 남자친구를 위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준비물 자가 필요한데 제가 자가 없는데 이게 자 대용으로 쓰는 거거든요. 네, 자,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이거 붙이는 거, 그리고 이거 두꺼운 종이. 자, 자세한 이름은 잘 몰라요. 그 다음에 종이, 양면 테이프, 그냥 테이프, 그 다음에 사진, 그리고 카터칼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짠! 마지막으로 엄마는 외계인, 먹다 남은 엄마는 외계인. 자, 이 준비물에 얘가 왜 필요하냐? 입이 심심하잖아요. 먹으면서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어우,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아주 이게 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수작업이 쩔거든요. 아, 제가 진짜 손재주가 없는데 이거를 잘 할 수 있을지. 우선 모양을 그려야 한대요. 모양을 그려야 하는데, 음, 와, 이거 언제 만드냐?
아, 이거 언제 해?
얘를 이, 이 종이 있죠? 이 두꺼운 이 종이에다 대고 그려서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총 여덟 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를 자르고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이걸, 이걸 그대로 짜, 아! 매니저!
네, 이렇게 해서 여덟 개를 자르고 네 개는 제가 저 업로드 되는 동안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놓고 요거를 그대로 접어서 네모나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건 뭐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까 그 그림 그리는 그 도, 이거 그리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네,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 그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접어서 얘를 그대로 이렇게 말아주면 되거든요. 반지! 아, 진짜! 네, 이렇게 접어서 그대로 얘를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제 테이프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 테이프는 굳이 이쁘게 붙일 필요는 없어요. 이 위에다가 사진을 붙일 거기 때문에 굳이 테이프를 이쁘게 이쁘게 막, 막 이쁜 테이프로 막 붙이고 그럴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그냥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덟 개의 상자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힘들었어요. 아우, 벌써 지금 몇 시야? <laughs> 벌써 세 시간이죠. 세 시간이. 어머, 힘들어. 아, 아이스크림 다 녹았네. 아유. 지금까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고요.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부터 진짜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자, 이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자, 이 네, 네 개의 큐브를 이렇게, 얘는 왜 이렇게 모양이 안 맞냐? 왜 이렇게 모양이 안 맞지? 모양이 맞아야 되는데 모양이 안 맞네? 이상하다. 음. 네, 뭐 해보죠. <laughs> 이 네 개의 큐브를 요렇게 만들 건데요. 요렇게 이렇게 만들 거예요. 우선 두 개씩. 자, 두 개씩 이어 붙일 겁니다. 두 개씩 이어 붙일 건데 어떻게 이어 붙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쪽 면에 테이프를 붙여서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였죠? 이렇게 붙이고 뒤집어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쪽 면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네 개 다 만들어주세요. 네 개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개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달랑달랑 거리게 이렇게 모두 만들었고요. 자, 이제부터 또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인데, 자, 이제부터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얘네를 양옆에, 양옆에 두고, 그리고 얘네를 앞에다 두는데, 이게 놓는 방법이 이쪽은, 이쪽은 얘네가 가로, 이쪽은 얘네가 세로예요. 이렇게 이 부분이 여기, 이게 마주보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거, 이게 가로로 이렇게 들어가고, 얘도 가로로 이렇게 놓으시는 겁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그리고 붙여줍니다. 어떻게 붙여주냐? 자, 이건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기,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자, 여기. 처음에 이, 이, 여기. 제가 잘 안 보이나요? 좀 가까이 가겠습니다. 자, 이, 여기, 여기.
아이고. 이렇게 붙였으면 이 뒤집어서 여기 또 붙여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와, 짠! 완전 신기하죠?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아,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바로 여기에다 사진을 붙이는 거거든요. 사진. 사진을 붙일 건데, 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따로 붙이면 안 돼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도 붙이고. 그래서 제가 사진을 지금 준비했는데, 제가 저는 이제 사진을 인화를 해서 가지고 왔어요. 얘가 이제 딱 크기가 안 맞는데? 어? 사진관 아줌마가 이거 크기 된다 그랬는데? 크기가 안 맞는데? 나 사진 스무 장이나, 스무 장이나 가져와야 된, 왔는데? 사진은 열두 장이 필요합니다. 근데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스무 장이나 뽑아왔는데 사진이 크기가 안 맞네요. 어떡하지?
어쩔 수 없어서 여기에 종이를, 아 근데 좀 색깔 있는 종이를 좀 사올 걸 그랬다. 그럴 줄 알았으면 흰색 말고 종이를 덧붙여서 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안, 안 예쁠 것 같은데? 이쁘려나? 이쁘지가 않을 것 같아. 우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사진 인화할 때 진짜 이거 사이즈 꼭 확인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멘붕 당하지 않게. 엄마! 여기다 하면 안 되지? 붙일 건데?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열받아. 아무래도 사진을 다시 출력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이 사진은 그냥 기철이한테 보내줘야겠어요. 내일 사진을 다시 출력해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음 날입니다. 네, 편집이 돼가지고 이게 한 번에 연결이 되겠지만 오늘이 그 이거 만든 다음 날이에요. 제가 어제 사진이 안 맞았어요. 안 맞아가지고 얘를 프린트를 하려고 프린트를 하러 피씨방에 갔어요. 근데 피씨방에서 프린트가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프린트를 겨우겨우 피씨방에서 했는데 화질이 진짜 너무 구린 거예요. 사진이 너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어딨지? 이게 사진이 너무 이렇게 이상하게 화질 완전 구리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사진이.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사진을 뽑아왔습니다. 사진을 다시 뽑아서 이제 다시 시작해볼까요? 네! 자, 우리가 어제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진을 붙일 건데 사진이 총 열두 개가 필요해요. 사진이 총 열두 개가 필요한데 제가 이제 혹시 몰라서 사진을 여러 장 뽑아오긴 했어요. 얘를 이렇게 한 번에 붙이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사 등분을 해가지고 오 대 오에서 여기, 여기 하나에 들어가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여기 이렇게 따로따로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자, 사진을 오 대 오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 오로. 그리고 오늘 삼각대도 왔거든요. 지금 각도가 좀 바뀌었죠? 아, 쟨 또 왜? 아, 진짜!
음악을 왜 틀어 너는! 나와! 아 나와! 어제는 카메라! 카메라를 막 만지더니 오늘은 컴퓨터를 만져가지고 음악을 틀고 그러네. 아 진짜.
네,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사 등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네 등분을 했습니다. 사진을 이렇게 네 개로 잘랐어요. 이렇게 네 개로 잘라서 이 사진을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 붙여주는데 이제 한 개씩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붙여주실 때는 이거! 이것도 이름을 제가 잘 모르는데 이거 아시죠? 이거 막 플랜카드 같은 거 만들 때 이거 많이 쓰, 쓰잖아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시트지라 그러나 이런 걸? 얘를 얘로 붙여주면 돼요. 이거 진짜 제, 진짜 중요하죠. 얘를 여기다가 붙여놓고 얘를 부, 붙이는 게 더 낫겠다. 그죠 님들? 아, 나 머리 되게 좋아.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다 시트지를 붙이면 되죠. 그게 더 편하겠네요. 아, 나는 천재였어.
됐다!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 네 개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네 개 모두 다 붙여주었습니다. 자, 짠! 이렇게 붙였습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들도 다 붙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이제 막바지에 도달했어요. 자, 이렇게 사진을 다 붙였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두 개를 비워놨어요. 나머, 나머지는 다 했고 이렇게 네 개를 비워놨어요. 양쪽. 여기에는 제가 이렇게 잘라놨는데 이거를 붙여서 여기에다 짧게 편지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붙일 생각입니다. 네, 드디어 이 네 장을 모두 다 썼습니다. 자, 썼고요. 이제 요것만 이렇게 붙이면 완성이에요. 와, 아까 전에 붙여줬던 것처럼 얘도 똑같이 붙여줍니다. 아, 이걸 하네. 이걸, 이걸 해. 어, 기철이가 제가 이렇게 힘들게 이걸 한다는 걸 알까요? 나쁜 놈, 나한테 이런 거나 시키고. 진짜 넌 나한테 잘해야 된다. 어? 알았냐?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편지 쓴 것도 다 붙였어요. 옆에 붙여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와, 진짜 힘들다. 제가 이거를 <laughs> 했네요. 이렇게 해서 큐브 만들기를 완성하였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만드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얘가 <laughs> 얼마나 걸렸냐. 어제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고 이것도 막 사러 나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안 돼가지고 오늘까지 또 기다렸다가 오늘도 아까 전에 한 시에 나갔다가 와가지고 사고 지금 다섯 시가 넘었네? 이거 붙이는 데만? 아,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거 말이 됩니까? 아, 그래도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너무 뿌듯해요. 제가 이거를 만들었어요. 제가 한 거예요, 이거 제가. <laughs> 와, 뿌듯하다. 기철이가 이걸 받고 좋아해야 할 텐데. 네, 어쨌든 왕쥬의 포토 큐브 만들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 진짜 미치게 힘들거든요. 나 혼자서만 힘들 수 없어. 님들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 근데 와, 진짜 뿌듯하다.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와.
이거 어떡하냐, 야, 와. 와.
아, 장난 아니야.
어쨌든 여러분, 왕쥬의 포토 큐브 만들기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뒷면도 예쁘다 이거.
그래, 내가 아까 얘기한 거잖아. 이쁘지?